꽃미남 좋아하죠. 누가 싫어해요? 송강. 이러면 이도현 씨. 아, 눈빛이 미쳤어 이거는. 아, <laughs> 어떡해. 아, 이 얼굴 너무 너무 좋아. 아, 이종석 씨 너무 좋은데 이 얼굴 너무 좋아. <laughs> 이상형은 이쪽이야. 남친, 현재 남친은 이쪽일 것만 같은 느낌? 자, 외면, 아, 아, 이걸 이렇게 오래 걸린다고? 큰일 났네. 아. 이 사진 너무 어리게 나왔어요. 이거 어떡해. 덤머에 애기같이 나오고, 이 봐봐, 이 우물거리는 입도 너무 애기 같지 않아요? 이거였음, 이 봐, 이렇게 깜머였으면은 당연히 차은우예요. 깜머 봤으니까 일이네요. 아, 웃는 거 봐. 미쳤다 진짜. 저 웃는 얼굴 진짜 미치, 좋아하나 봐요. 그렇게, 아, 이렇게 웃지 말라고. 성스러우니까. 아, 아, 성스럽게 웃지 말라고요. 미치겠네. 성스럽게 웃지 말라고 했죠. 아, 뭐야 이거 약간 연하남이. 애기야 삐졌어? 누나, 나 누나랑 말 안 할 거야. 아, 아 그래. 아예 괜찮아. 진짜 삐졌어? 누나 안 볼 거야? 누나 말 걸지 마. <laughs> 누나 삐졌어? 나 좀 봐봐. 몰라, 나 너 안 봐. 왜? 누나 나 좀 봐봐. 어쩔 수 없지. 내가 특별히 봐줬다. 이쪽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삐지는 편이 더 좋을 것 같은 느낌? 아이, 아이 그렇게 웃지 말랬죠 제가. 아, 왜 이렇게 웃어 진짜 미쳤나봐. 아이, 어떡해. 아, 그렇게 웃지 말라니까요 둘 다. 미치겠네. 아! <laughs> 오른쪽에 정혜인씨, 왼쪽에 서경준씨. 아, 자 서경준, 우정행, 캬, 미쳤다. 어? <laughs> 죄송해요 여러분. <laughs> 죄송해요. 죄송해요. 너무 중요하잖아. <laughs> 오! 사실 사진만 봤으면은 정혜인 씨가 몸이 더 좋았는데 이거 어떻게 참아요? 와, 방금 팔 움찔하는 거 보셨어요? 미쳤다. 이서경주님이 우승하신 게 아니라 이서경주님이 우승하신 거예요. <laughs> 여자 월드컵이랑 비교도 안 되는 신증.